2022년 전국 입주 물량을 살펴보면 수요는 26만 2천 세대, 공급은 수요보다 2만 4천 세대가 많은 28만 7천 세대로 적정한 수준으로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검정색, 세종, 전북, 전남은 적정 공급지역, 파란색, 경기도, 인천, 대전, 대구, 충남, 광주, 부산은 과잉 공급지역, 빨간색 서울, 강원도, 충북, 경북, 울산, 경남, 제주는 공급 부족지역입니다. 그럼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경기도로 가보겠습니다. 경기도는 2022년 수요 6만 9천 세대, 공급은 9만 3천 세대로 수요 대비 2만 4천 세대가 많은 과잉 공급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연도별로 살펴보면 2016년부터 2023년 8년간 공급이 크게 많다가 2024년에는 공급이 소폭 감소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경기도 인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1356만 명이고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26%를 차지합니다. 수원이 118만 명으로 인구가 가장 많고 고양, 용인도 100만 이상, 다음 빨간색 8개 지역은 50에서 100만 사이, 그 다음 파란색 5개 지역은 30에서 50만 사이, 나머지 회색 지역은 30만 이하의 지역입니다. 그럼 지역별로 공급 물량을 살펴볼게요. 파주, 양주, 의정부, 고양, 광명, 과천, 성남, 하남, 광주, 군포, 수원, 화성, 평택은 과잉 공급지역, 시흥, 안양, 남양주, 양평군, 여주는 적정 공급지역, 김포, 부천, 포천, 가평, 구리는 공급 부족지역, 영천군, 동두천, 안산, 의왕, 이천, 안성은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12월 입주 물량은 화성, 수원시가 1만 세대 이상으로 가장 많고 그 다음은 고양, 양주, 성남, 평택, 파주시 순으로 공급이 많습니다. 월별로는 2022년 상반기에 31%, 하반기에는 69%가 공급이 계획되어 있고 12월에 가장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역별로 상세 내역 확인해 볼게요. 가평군은 총 1개 단지, 총 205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가평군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고양시는 총 14개 단지, 총 9,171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고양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과천시는 총 1개 단지 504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과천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광명시는 2개 단지 2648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광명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광주시는 총 3개 단지 2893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광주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구리시는 1개 단지 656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구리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군포시는 2개 단지 1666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군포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김포시는 총 4개 단지 1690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김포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남양주시는 총 4개 단지 3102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적정 공급 지역입니다. 남양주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동두천시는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동두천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부천시는 총 6개 단지 1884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부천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성남시는 총 3개 단지 7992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성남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수원시는 총 9개 단지 10,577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수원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시흥시는 총 4개 단지 2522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적정 공급 지역입니다. 시흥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안산시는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안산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안성시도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안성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안양시는 총 6개 단지 2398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적정 공급지역입니다. 안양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양주시는 총 11개 단지 8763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지역입니다. 양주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양평군은 총 2개 단지 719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적정 공급지역입니다. 양평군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여주시는 1개 단지 총 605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적정 공급지역입니다. 여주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연천군은 공급계획이 없습니다. 연천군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오산시는 1개 단지 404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오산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용인시는 3개 단지 1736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용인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의왕시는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의왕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의정부시는 총 2개 단지 3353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지역입니다. 의정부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이천시는 공급 계획이 없습니다. 이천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파주시는 총 8개 단지 6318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지역입니다. 파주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평택시는 총 7개 단지 6,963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평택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포천시는 1개 단지 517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공급 부족 지역입니다. 포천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 하남시는 총 6개 단지 2,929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하남시의 연도별 현황입니다. 화성시는 총 12개 단지 12,474세대가 공급 예정이며 과잉 공급 지역입니다. 화성시의 기간별 현황입니다.